안녕하세요, 공구남자 안실장입니다. 요즘 작은 전력으로도 효율이 높은 그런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 십이 볼트밖에 안 되는데 기존 이십 볼트와 같은 그런 성능을 자랑하는 그런 기술력까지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장점은 뭐냐? 제품이 점점 작아지고 가벼워지고 점점 저렴해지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엄청나요. 그래서 제품의 선택지도 점점 더욱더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미니 송풍기인데 일반 송풍기만큼이나 강력한 성능, 거기다가 가격, 엄청나게 저렴한 가성비를 띠고 있는 이 웍스의 미니 송풍기를 가져왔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 웍스에서 나온 미니 송풍기 더블유 공구사 모델입니다. 이 본체를 보시면은 어? 이거 드릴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생김새가 비슷하죠. 이게 미니 송풍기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더스트 건에서 가져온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거예요. 원래 더스트 건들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근데 십팔 볼트 더스트 건하고 비교했을 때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그런 모델이에요. 제가 그동안 이 십팔 볼트 위주로 리뷰했던 이유는 제품군이 다양해서 한 번 사는 배터리로 여러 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효율이 좋아서였는데요. 이제 이 십이 볼트도 파워가 좋아지니까 점점 제품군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드릴 등등등 여러 가지 제품에 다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이 미니 송풍기 진짜 컴팩트한데요. 제품이 진짜 작죠. 손에 딱 잡히는 크기고 정말 중요한 건 무게가 진짜 천사입니다. 이 배터리 빼잖아요. 배터리 빼면은 영 점 이구 킬로그램입니다. 진짜 가벼워요. 완전 초경량 본체로 이 송풍기는 오랫동안 들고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미니에 가볍고 콤팩트한 것이 정말 장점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머니에 쏙 들어가거든요. 스펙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이 제품 십이 볼트인데 십이 볼트답지 않은 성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먼저 최대 풍속 백이십팔 미터 per sec, 최대 풍력은 이 점 오 뉴턴, 그리고 십삼만 알피엠을 자랑하는 강력한 바람이 나옵니다. 이 누르는 만큼 속도가 조절이 되는데 그냥 전기가 on off가 되는 게 아니고 드릴로 치면은 손토크, 손토크처럼 누르는 만큼에 따라서 파워가 조절이 된다는 거예요. 작은데 성능이 좋다 하면 뭐가 좋을까요? 일단 이렇게 크게 작아지면 작은 거 청소할 때 디테일하게 다 할 수 있죠. 어디 갖고 올라갈 때도 편하고 가지고 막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에서 할 때도 편하고 이렇게 아무 때나 편하게 막 내 손에 잡고 쓸 수 있는데 성능까지 좋다? 진짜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좁은 틈새, 창호, 가구 제작할 때, 콘크리트 작업할 때, 공구 청소, 여러 가지 기기들 청소할 때 이런 곳에서 일반적인 큰 송풍기 있잖아요. 그런 거 사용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작은 걸로 바로바로 하면 너무 좋은 거죠. 그리고 차량 청소할 때도 내부, 외부 모두 이렇게 작으면은 갖고 다니기 너무 좋죠. 큰 송풍기는 옆에 항상 둬야 되잖아요. 이런 거는 쓰다가 주머니 딱 넣었다가 그냥 빼서 또 쓰다가 주머니 싹 넣어놨다가 이런 게 가능해집니다. 공간도 덜 차지하니까 정말 부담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표면적인 스펙 살펴봤으니까 바로 성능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직접 눈으로 봐야지 알잖아요. 그래서 같은 십이 볼트 중에서는 딱히 비교할 게 없어서 흔히들 많이 쓰는 이 마키다 십팔 볼트 요 제품 같이 비교해 보면서 진짜 이 미니 송풍기 성능이 어느 정도 따라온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이 마키다는 십팔 볼트고 웍스는 십이 볼트입니다. 일단 출발점부터가 차이가 나니까 당연히 마키다가 더 셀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이 웍스 십이 볼트가 따라와 주는지, 그리고 이 정도면은 내가 쓰려고 했던 데는 쓸 수 있을 것 같은지 이런 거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를 가져왔으니까 일단은 얘 무게도 한번 보여줄게요. 근데 진짜로 영 점 이구? 진짜 영 점 이구, 이백구십 그램이에요. 너무 가볍지 않아요? 배터리 합쳐지면은 배터리 합쳐져도 사백칠십 그램, 사백칠십 그램 밖에 안 해요. 진짜 가볍죠. 얘가, 얘가 얼마나 나갔지? 거의 네 개, 네 개 차이예요. 계속 갖고 다니고 몸에 달고 다닌다고 했을 때 얼마나 피로도가 줄지 이런 거 딱 보면 보이죠? 한번 파워 체크 해보겠습니다. 파워 체크. 네, 이 마키다 십팔 볼트부터 한번 쏴보겠습니다. 거리 대충 이게 한 뼘 정도로 재서 해볼게요. 한 뼘 정도 됐을 때 이백칠십 그램 정도 나오네요. 이백칠십 그램. 웍스 한 뼘 정도 해보겠습니다. 차이가 좀 나긴 나네요. 칠십 그램 정도 차이 나는데 십이 볼트, 십팔 볼트 그리고 이 크기 차이인데 이 정도다? 이 정도면 정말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울로 무게를 쟀을 때 이 정도인데 제가 실제로 밖에 나가서 어느 정도 될지 모르잖아요. 밖에 가서 단풍도 한번 살짝 불어보고, 혹시 이거 가지고 세차할 사람 없겠지만 세차할 때 그래도 차에서 바람 불면은 물이 어느 정도 드라잉이 되는지 요것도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사실 얘는 세차용으로는 부족해요. 실내 청소할 때 요런 때는 좀 도움이 되겠지만 분명히 세차할 때 부족할 것 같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혹시 쓸 수 있나 궁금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마키다 송풍기랑 비교하면 어느 정도의 파워가 나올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마키다 송풍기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웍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느꼈을 때 이 웍스는 안 되진 않아요. 되긴 하는데 솔직히 좀 많이 아쉽긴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세차할 때는 일반 송풍기도 전 좀 아쉽거든요. 근데 아쉬운데 얘는 좀 더 아쉬우니까 더 많이 와닿은 것 같아요. 세차할 때 쓰는 용도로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까이서 하면은 잘 돼요. 이 크기에 이 가벼움에 이 정도 성능 있다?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이런 낙엽 한번 불면서 낙엽이 어느 정도 날리는지 어느 정도 감이 다른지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보고 비교해 보세요. 마키다부터 하겠습니다. 마키다 이 정도거든요. 이번에는 웍스 하겠습니다. 낙엽이 가벼우니까 이 낙엽 정도를 부는 거는 이 웍스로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확실히 낙엽이 두껍게 쌓인 곳은 한 번에 밀어가는 힘은 이 마키다가 더 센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또 다른 불편한 점은 길이인 것 같아요. 길이. 출발하는 위치가 다르니까 팔을 이만큼 더 뻗어야지 그 정도의 효율이 나오는 느낌? 같은 곳에 쐈을 때 이미 이만큼에서 바람의 힘을 많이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손을 이렇게 가서 해야 된다. 근데 그게 오히려 반대로 보면은 장점일 수도 있어요. 실내에서 청소할 때는 이걸 불면은 내가 먼지를 안 들추고 싶은 데까지 다 너무 먼지가 가버려서 좀 아쉽거든요. 얘로 손토크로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어느 정도만 바람이 나오게 해서 내가 딱 청소하고 싶은 곳만 강하게 쏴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컴퓨터나 뭐 이런 가구들이나 조립해야 되는 기기들 이런 거 할 때는 얘가 또 훨씬 장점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오늘 작지만 진짜 강력한 이 웍스의 미니 송풍기 십이 볼트 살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송풍기는 정말 사계절 모두 두루두루 필요한 제품이고 하나 있으면은 정말 잘 사용하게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작고 휴대성까지 더 좋으니까 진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잘 쓸 수 있는 송풍기 저희가 웍스의 말에서 오늘 사용한 제품 포함해서 두 개 나눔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란과 댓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웍스의 미니 송풍기 더블유 일구사 제품 어떠셨나요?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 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을 터치하시고 제품 보기 클릭해 주시면은 제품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